안녕하세요. 크리스탈입니다. 이번에는 어릴 적 추억을 떠올릴 동화 루이스 캐럴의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돼지와 후춧가루. 이제 어떻게 하나 하고 그 집을 쳐다보며 궁리하고 있을 때 병정 한 사람이 종종 걸음으로 숲에서 나와 급한 걸음으로 미루어 병정이라고 생각했던 앨리스는 그의 얼굴을 보는 순간 물고기라고 부르기로 했다. 주먹으로 대문을 쾅쾅 두드렸다. 문을 열고 나온 것은 얼굴이 둥글고 눈이 개구리처럼 커다랗고 툭 튀어나온 병정이었다. 자세히 살펴보니 병정 둘은 하나같이 머리를 뒤로 넘겨 파우더를 발라 단정했다. 또다시 호기심이 생긴 앨리스는 그들의 이야기를 엿들으려고 숲에서 살금살금 기어나왔다. 물고기 병정이 품 안에서 그의 몸짓과 거의 맞먹을 정도로 큰 편지를 꺼내 그것을 개구리 병정에게 건네주며 제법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다.
공작 부인을 여왕 전하께서 크로켓 게임에 초대하시는 초대장이오.
그러자 개구리 병정이 똑같은 말을 복창했다. 그러나 말의 순서는 바뀌어 있었다.
여왕 전하께서 공작 부인에게 보내신 경기 초대장을 받겠소.
그의 어조도 물고기 병정처럼 제법 엄숙했다. 그리고는 두 병정은 서로 상대방에게 머리를 깊숙이 숙여 절을 했다. 그 바람에 두 병정의 머리가 부딪혀 뒤로 넘겼던 머리카락이 앞으로 흘러내려 엉망이 되고 말았다. 이런 모습을 바라보던 앨리스는 나오는 웃음을 꾹 참고 그들에게 들킬까봐 황급히 숲속으로 몸을 숨겼다. 그녀가 다시 내다보았을 때는 물고기 병정의 모습은 어느새 사라져버렸고 개구리 병정만이 현관에 주저앉아 멍하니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다. 앨리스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문을 두들겼다.
두들길 필요 없어.
개구리 병정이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건 두 가지 이유에서지. 첫째는 내가 너처럼 밖에 나와 있기 때문이고, 둘째는 집안이 몹시 소란스러워 문 두드리는 소리를 아무도 듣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야.
그의 말대로 집안에서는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오고 있었다. 아우성치는 소리, 지저대는 소리, 우는 소리, 웃는 소리, 그릇 깨지는 소리, 무엇인가 부딪히는 소리, 무너지는 소리 등등이 끊이지 않고 들려오고 있었다. 그렇다면 미안하지만, 앨리스가 개구리 병정에게 사정하듯 말했다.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지 않겠어요?
언제든 노크를 한다고 되는 줄 알아?
개구리 병정은 그녀를 바라보지도 않고 말했다.
우리 사이에 문이 있을 때 두들기는 거야. 예를 들어 내가 안에 있고 내가 밖에 있을 때 두들긴다면 널 밖으로 나오게 할 수 있지. 알겠어? 노크란 그럴 때 하는 거야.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지? 개구리 병정은 그렇게 말하면서도 여전히 하늘만 올려다보고 있었다. 어이가 없어 잠시 바라보고만 있던 앨리스는 마침내 그가 무례하다고 생각했다. 저런 사람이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되지? 그녀는 속으로 이렇게 말했다. 눈이 저렇게 머리 꼭대기에 붙었으니 그렇지 않겠어? 하지만 대답은 제대로 할 수 있을 게 아니야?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죠? 큰 소리로 다시 물었다.
난 여기 앉아 있을 거야.
개구리 병정은 여전히 딴소리만 했다.
내일까지라도.
바로 그 순간 문이 벌컥 열리고 커다란 접시 하나가 그의 얼굴을 향해 날아와 아슬아슬하게 코를 스치고 지나가 뒤에 있는 나무에 부딪혀 산산조각이 나버렸다.
아니면 그 다음 날까지라도.
그러나 개구리 병정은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고 조금 전과 같은 어조로 말하고 있었다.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죠? 앨리스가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물었다.
정말 들어가고 싶어?
개구리 병정이 놀리는 투로 말했다.
그게 문제지.
이곳에 있는 짐승들은 틈만 있으면 사람을 흥분시키는 데 탁월하다는 생각이 다시 떠올랐다. 이것들은 사람을 미치게 하는 데에는 아주 특별한 재주를 지닌 것 같았다. 앨리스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이에 개구리 병정은 좋은 기회를 만났다는 듯 같은 소리를 되풀이하고 있었다.
난 여기 앉아 있을 거야. 언제까지라도.
하지만 난 무얼 하죠?
좋을 대로 해.
개구리 병정은 역시 놀리는 투로 말한 후 휘파람을 불어대기 시작했다.
이자와 이야기해봐야 소용없겠어. 바보 천치가 틀림없어. 이렇게 혼잣말을 하고 난 앨리스는 스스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섰다. 그 문은 곧장 부엌으로 연결되어 있었다. 식당을 겸한 부엌은 연기가 자욱하게 차 있었고 공작 부인은 그 한가운데 놓여있는 다리가 세 개뿐인 둥근 의자에 앉아 아기를 얼르고 있었으며 요리사는 벽난로에 기대어 수프가 든 커다란 솥을 젓고 있었다. 스프 속에 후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군. 앨리스는 재채기를 해대며 중얼거렸다. 틀림없이 그녀의 생각이 맞는 것 같았다. 공작 부인은 이따금 재채기를 하고 있었던 것이다. 아기는 한순간도 쉬지 않고 번갈아가며 재채기와 기침을 해대고 있었다. 그래도 그 부엌 안에서 재채기나 기침을 하지 않는 두 존재가 있었다. 요리사와 벽난로 옆에 앉아 한쪽 귀에서 다른 쪽 귀까지 입이 찢어져라 웃고 있는 커다란 고양이였다. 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앨리스는 자기가 먼저 말을 거는 게 예의에 어긋나지 않을지 확신이 서지 않아 조심스럽게 말했다. 왜 저 고양이는 저렇게 웃고 있나요? 체셔 고양이라서 그렇단다. 공작 부인이 대꾸했다. 그게 이유야, 이 돼지야. 그녀가 마지막 말에 갑자기 힘을 줘서 말했기 때문에 앨리스는 펄쩍 뛸 정도로 깜짝 놀랐다. 그러나 다음 순간 그것이 자기에게 하는 소리가 아니라 아기에게 하는 말이라는 걸 깨닫고 용기를 내어 말을 계속했다. 체셔 고양이는 항상 웃는다는 걸 몰랐어요. 아니, 사실 전 고양이가 웃을 수 있다는 것조차 몰랐어요. 모든 고양이는 웃을 수 있지. 공작 부인이 말했다. 그리고 거의 모든 고양이는 웃고 있어. 어느 고양이나 웃는다는 말은 처음 들었어요. 이렇게 공손하게 말하며 앨리스는 대화를 할 수 있는 게 그지없이 기뻤다. 모르는 게 많구나. 공작 부인이 다시 쌀쌀하게 말했다. 아마 그럴 거야. 앨리스는 공작 부인의 어조가 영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화제가 바뀌면 나아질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녀가 이런 생각을 하며 다른 화제를 찾고 있을 때 난로에서 수프 솥을 내려놓은 요리사가 느닷없이 닥치는 대로 물건을 잡더니 공작 부인과 아기를 향해 던지기 시작했다. 먼저 부젓가락이 날아오고 뒤를 이어 후라이팬, 쟁반, 접시 등이 소낙비처럼 쏟아져 날아오고 있었다. 그런데도 공작 부인은 조금도 개의치 않는 눈치였다. 날아온 물건에 맞아도 아기가 금방이라도 숨이 넘어갈 듯이 기침을 해대도 눈썹 하나 까딱 안 했다. 아, 제발 그만두지 못해요? 눈앞에 무서운 광경에 질린 앨리스가 겁이 나서 소리쳤다. 이봐요! 코에 맞겠어요! 어마어마하게 큰 후라이팬이 그녀의 코를 향해 날아오다가 아슬아슬하게 비껴갔다. 세상 모든 사람이 남의 일에 상관 않고 자기 일에만 열심히라면. 오히려 공작 부인은 화가 치민 듯이 그녀에게 고함치며 말했다. 이 지구가 좀 더 빨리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지구가 빨리 도는 게 무슨 상관이에요? 공작 부인의 말에 자신의 작은 지식이나마 보일 수 있게 돼 더없이 기쁜 앨리스가 서둘러 대꾸했다. 밤과 낮이 뒤바뀌면 어떻게 하죠? 지구가 지축을 중심으로 한 바퀴 도는데 24시간이 걸려야. 지축이 어쨌다고? 건방지구나. 공작 부인이 화를 벌컥 냈다. 목을 쳐버려. 놀란 앨리스는 겁에 질려 요리사를 바라보았다. 그러나 요리사는 공작 부인의 말을 못 들었는지 열심히 수프를 젓고 있었다. 겨우 안심한 앨리스가 용기를 내어 다시 말을 이었다. 24시간이 걸려야 해요. 아니, 12시간이던가? 시끄러워. 공작 부인이 소리쳤다. 난 숫자 따위엔 관심 없어. 그렇게 말하고는 품에 안은 아기를 다시 얼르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장가 같은 노래를 아기에게 들려주면서 한 구절이 끝날 때마다 오히려 아기를 끔찍할 만큼 세게 흔들어댔고 그 자장가라는 것도 들어보니 어처구니가 없었다. 아기에게는 거칠게 말하라. 그리고 기침을 하면 때려주지. 그렇게 하면 어른들이 놀랄 줄 알고 일부러 하는 짓이니까. 그러자 요리사와 아기가 입을 모아 따라 부른다. 오우, 오우, 오우. 이 절을 부르는 동안 공작 부인은 계속 아기를 위아래로 거칠게 흔들어댔고 불쌍한 어린 것은 자지러지게 울어대서 앨리스는 노랫소리를 거의 들을 수 없었다.
아기에게는 거칠게 말하고 기침을 하면 때려주지. 언제든지 즐겁게 하기 위해 후춧가루를 잔뜩 먹인다. 모두 합창하여 오우 오우 오우. 자, 원한다면 내가 한번 아기를 얼러봐. 노래를 하던 공작 부인이 이렇게 말하며 안고 있던 아기를 앨리스에게 밀었다. 난 여왕 전하의 크로케 게임에 갈 채비를 해야겠다. 그러고는 서둘러 식당에서 나가버렸다. 그녀가 나갈 때 요리사가 또다시 프라이팬을 던졌으나 다행히 그녀를 맞추지 못했다. 앨리스는 아기가 이상하게 생긴 데다 팔과 다리를 제멋대로 뻗고 있어 안아들기가 조금 불편했다. 그런 아기를 보며 앨리스는 불가사리 같다는 생각을 했다. 불쌍한 어린 것은 증기기관차의 엔진처럼 거칠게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 아기가 제대로 안기자 앨리스는 공기가 맑은 집 밖으로 나섰다. 이 아기를 내가 데리고 가지 않으면. 앨리스는 아기를 바라보며 이런 생각을 했다. 하루나 이틀 사이에 이 아기를 죽이고 말 거야. 그럴 줄 알면서도 그냥 모른 채 가는 것도 죽이는 것이나 마찬가지겠지? 마지막 말을 소리내어 말하자 아기는 대답이라도 하듯 꿀꿀거렸다. 어느새 기침이나 재채기는 그쳐 있었다. 그런 소리 내지 마. 듣기 싫은 소리에 앨리스가 얼굴을 찡그리며 나무랐다. 그런 소리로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건 옳지 못해. 그러나 아기가 다시 꿀꿀거리자 앨리스는 이상한 생각이 들어 아기의 얼굴을 자세히 살펴보았다. 툭 튀어나온 들창코에 눈도 다른 아기들과는 달리 보일락 말락할 정도로 아주 작아 흉한 얼굴이었다. 아니야. 어쩌면 너무 울어서 이렇게 됐는지도 몰라. 이렇게 생각한 앨리스는 아기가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 다시 한번 들여다보았다. 그러나 눈물을 흘렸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았다. 만약 내가 돼지로 변하고 있는 거라면. 앨리스가 심각한 어조로 아기에게 말했다. 난 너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어. 알겠니? 그러자 불쌍한 아기가 다시 훌쩍거렸다. 아니면 꿀꿀거리는 것이었을까? 확실히 꼬집어 이야기할 수 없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한동안 말없이 그저 걷기만 했다. 걸으면서 앨리스는 생각했다.
이 괴상하게 생긴 아기와 함께 집으로 가면 식구들이 뭐라고 할까?
다시 아기가 요란스럽게 꿀꿀거리기 시작하자 앨리스는 근심 어린 눈으로 들여다보았다. 아무리 아니라고 생각해봐야 소용없는 일이었다. 틀림없는 새끼 돼지였다. 그렇다면 돼지를 더 이상 데리고 갈 아무런 이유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런 생각으로 그 새끼 돼지를 땅에 내려놓자 숲속으로 뛰어들어갔다. 이내 앨리스는 마음이 아주 홀가분해졌다.
저것이 자라게 되면,
앨리스는 혼잣말을 했다.
보나마나 굉장히 못생긴 아기가 될 거야. 차라리 돼지라면 잘생긴 돼지가 되겠지.
그러고 나서 앨리스는 자기가 잘 아는 아이들 중에서 돼지같이 구는 아이들을 생각해 보았다.
만약 변하게 할 줄 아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도.
이런 생각을 하던 앨리스는 생각을 멈추었다. 몇 미터 앞 나뭇가지에 체셔 고양이가 앉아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약간 겁이 났던 것이다. 그러나 그녀를 바라보는 고양이는 여전히 웃고 있었다. 발톱이 길고 이빨이 날카로워 보였지만 웃는 모습을 보고 앨리스는 마음씨 좋은 고양이일 거라고 짐작하며 가까이 다가갔다.
체셔 고양이야.
앨리스는 자신은 없었지만 조심스럽게 다정한 목소리로 불렀다. 그러자 고양이는 입을 좀 더 벌리고 웃고만 있었다. 앨리스는 용기를 내었다.
거봐, 아무 일도 없잖아.
그렇게 생각한 앨리스가 말을 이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좋을지 말해주지 않겠니?
그거야 내 맘대로지. 고양이가 우습다는 투로 말했다.
하지만 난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른단 말이야.
앨리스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했다.
그럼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
그렇지만 가야 할 곳이 있어. 그곳이 어떤 곳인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말하면서 앨리스는 우스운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재미있는 이야기구나.
고양이가 깔깔거리고 웃어댔다.
그럼 빨리빨리 가보시지.
그 이야긴 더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걸 깨달은 앨리스는 다른 것들을 물어보았다.
여기엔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지?
이쪽으로 가면,
고양이가 오른쪽 발을 들어 가리키며 말했다.
해터가 살고 있고 저쪽으로 가면
이번엔 왼발을 들어 가리켰다.
3월에 토끼가 살고 있지. 둘 다 미쳤으니까 좋다면 한번 가봐.
미친 사람들에게는 가고 싶지 않아. 앨리스가 도리질을 하며 말했다.
아, 어쩔 수 없어.
고양이는 여전히 빙글거리며 말했다.
여기는 누구나 다 미쳐 있으니까. 나도 미쳤고 너도 알지?
내가 미쳤는지 어떻게 알지? 앨리스는 화가 났지만 눌러 참으며 물었다.
틀림없이 미쳤어.
고양이가 자신있게 말했다.
안 그러면 이런 데는 오지 않았을 테니까.
뭐라고 반박할 말이 없었다. 그래도 앨리스는 지지 않고 말을 이었다.
너 자신이 미쳤다는 것은 어떻게 알았지? 미치지 않은 개를 생각해보면서 이야기하자. 괜찮겠지?
그래. 앨리스가 궁금하게 여기며 대답했다.
좋아, 그럼 시작하지.
고양이는 무슨 중요한 이야기라도 되는 듯 말했다.
개가 화가 나면 으르렁대고 기분이 좋으면 꼬리를 흔들지. 그런데 난 반대야. 기분이 좋으면 짖고 화가 나면 꼬리를 흔들어. 그러니까 난 미친 거야.
넌 짖는 게 아니야. 좋아서 야옹 하는 거야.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
짜증스럽게 말한 고양이는 화제를 바꾸었다.
오늘 여왕님의 크로켓 경기에 참가할 거니?
나도 그 경기를 아주 좋아해. 앨리스는 풀이 죽은 목소리로 대꾸했다.
하지만 난 초대받지 못했는걸. 거기에 오면 날 볼 수 있을 거야.
그러고는 고양이는 사라져버렸다. 그러나 이제 이상한 일에 익숙해질 대로 익숙해진 앨리스는 별로 놀라지 않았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고양이가 앉아있던 자리를 한동안 바라보고 서 있었다. 어떻게 된 노릇인지 고양이의 모습이 불쑥 다시 나타났다.
깜빡 잊고 있었는데 아기는 어떻게 됐지?
고양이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물었다.
아기가 돼지로 변해버렸어.
앨리스도 고양이가 없어졌다가 다시 나타난 게 당연하다는 듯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했다.
그럴 줄 알았지.
고개를 끄덕인 고양이는 다시 사라져버렸다. 앨리스는 은근히 고양이가 다시 나타나기를 바라며 그 자리에서 잠시 기다렸지만 나타나지 않자 3월에 토끼가 산다는 방향을 향해 걷기 시작했다. 해터는 본 일이 있거든. 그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3월에 토끼를 만나는 게 더 재미있을 거야. 그리고 지금이 4월이니까 아무래도 3월처럼 헛소리를 할 정도로 미쳐있진 않겠지.
토끼는 3월이면 발정기가 되어 행동이 거칠고 사나워진다. 이렇게 말하며 문득 위를 보자 나뭇가지 위에 다시 고양이가 나타나 있었다.
아까 돼지라고 했어? 무화과라고 했어?
고양이가 물어왔다.
돼지라고 했어.
앨리스는 짜증이 나 소리쳤다.
그리고 갑자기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지 마. 보고 있는 사람이 정신이 없잖아. 좋아, 알았어.
이렇게 대답하고 난 고양이는 이번에 꼬리부터 점차 사라지기 시작하더니 웃는 얼굴을 끝으로 완전히 사라졌다. 고양이의 미소는 모습이 사라진 후에도 한동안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았다.
웃지 않는 고양이는 자주 본 적은 있지만
사라져간 고양이를 생각하며 앨리스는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었다.
미소 없는 고양이, 아니 고양이 없는 미소는 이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일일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앨리스는 자신의 생각이 뒤바뀐 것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 혹시 앨리스도 고양이의 말대로 미쳐버린 게 아닐까. 그녀는 얼마 가지 않아 3월의 토끼의 집을 발견할 수 있었다. 토끼의 귀 같은 굴뚝과 토끼털 같은 풀로 덮여있는 지붕 때문에 그녀는 쉽게 그 집이 토끼의 집이라는 걸 알아차릴 수 있었던 것이다. 그 집이 상당히 크다는 걸 알게 된 앨리스는 지금처럼 작은 모습으로는 위험할지도 몰라 키가 60cm 정도가 될 때까지 손에 들고 있던 버섯살을 뜯어먹었다. 키가 커지고 나서도 그 집으로 다가가는 앨리스는 아주 조심스러운 자세였다. 불안했던 것이다.
혹시 토끼가 미쳐서 몹시 사나울지도 몰라. 해터의 집으로 갈 걸 그랬나 봐.